안녕하세요. 먹방티비 영상티비 김윤서입니다. 제가 영상을 쉬다고 했잖아요. 이거만 올리고 쉴 겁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, 어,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제가 깜빡하고 에이비씨사의 쇼츠 영상을 올렸잖아요. 거기에 제 신선 댓글을 보면 개먹게 되는 이런, 이런 채널이 있어요. 거기 들어가면 요새 오 일 전에 올린 리자몽, 리자몽 쇼츠가 있을 거예요. 거기서 저도 똑같이, 똑같이 해가지고 저 악플을 달았어요. 근데 그 놈은 쇼츠밖에 안 올리더라고요. 아, 맞다. 그러면 만약 돈 내면 말 안 했네. 야, 나한테 악플 단 놈. 내가 니한테도 악플 다니까 화나지 뭐 어쩌라고. 내가.